올라가, 확 9년생! 하차! 자, 올라가, 아, 7, 9년생! 올라가! 어. 자, 최승준 가고! 아. 장동민! 어, 일단 여기 안에 있는 그 짜장까지 다 먹는 거죠? 몇만 먹을 어요 몇만, 몇만. 다 먹자. 좋아! 야, 좋아! 좋아, 좋아, 남자, 남자. 야, 야 지금 홀홀 우리, 농민들이 피땀 흘려서 그 오케이. 해놓은 오케이. 양파, 완두콩 다 먹자. 우와 박겠습니다 맞겠습니다. 예. 가고가다먹자니까아다 먹고, 오늘 확실히, 값도 다 먹어버려. 사실 뭐, 응석으로밖에안 들립니다. 오케이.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수정되입니다 더嬉 자. 어. 동배 화다 중심 중심, 좋아. 아, 중심. 중심. 아, 우리아킬링다어다 다들 봐아 짜장면 죽게 됐다 그랬어. 됐어 어, <minuto> <outta calories. s amor> <sonid> <laughs> 동미형 버티고 어어버티어어티 버티고 버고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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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잖아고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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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장동버할수 있어 너 버티고 할수 있어 티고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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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아어 이거는... <laughs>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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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어 어 다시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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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소리도> 자, 가을매치 최종전은 나, 자, 가을매치 최종전은 을팀의 승리입니다. 아, 아 야! 이거 맛있게 만들어 드되는 겁니까? 아... 네? 저희는 졌지만, 필리비의 그, 그, 도와주 아, 나는, 나는 우리 채핀업을 아. 다시 봤습니다. 다시 봤습니다. 아, 아. 우리가, 의리 돼도, 이거는 아. 여한이 없고 너무 행복합니다. 아. 네. 왜냐면, 나는 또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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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TV 키신 분은 진짜 병기에 빠지는 거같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오늘 최종전 승리는 울팀입니다! 상대팀이고 yeah. yeah. 적이었지만 존경합니다 <웃음> <웃음>